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자, 집중하고. 자, 자. 그렇죠. 계속 움직여줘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따, 따. 하나, 둘. 따, 따. 어, 좋아요. 그렇지. 또 움직여. 그렇지. 따, 따. 움직이고, 오케이. 따. 몸이 너무 이렇게 옆으로 많이 움직여요. 줄여, 줄여. 그죠? 이게 움직이려고 하는 건 맞는데, 이렇게 너무 길게 움직이잖아요. 저 짧게, 짧게 움직여야죠. 그죠? 그래서 짧게, 짧게. 그렇지. 자, 하나, 둘, 하나, 둘. 짧게, 짧게. 그렇지, 그렇지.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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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그렇지. 자, 지금 좋아요. 자, 이제 조금 감 잡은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준비만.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좋아. 또 계속 움직이고, 힘 빼고, 치고 힘 빼고. 따, 따, 그렇지. 따, 따, 오케이, 그렇지. 하나, 둘. 자, 지금은 잘했는데, 공 칠 때 왜 자꾸 움직임이 끊어지냐면, 여기다 힘을 주면 끊어져요. 그렇지? 공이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나도 계속 움직여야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그건 동작이 끊어진다고. 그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니까 자꾸 상대방보다 늦잖아요. 그죠? 자, 준비. 자. 그렇지. 계속 움직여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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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자, 하나만 칠 생각하지 말고. 자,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알겠죠? 그러니까 자꾸 늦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그렇죠? 이제 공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내, 나, 내가 움직이는 것도 멈추면 안 돼요. 네? 자. 그렇지. 오케이. 계속 움직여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또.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계속 움직여요. 좋아, 좋아. 또 준비.
그렇지. 치고 움직이고. 이거 봐. 이렇게 자꾸 이렇게, 이렇게 끊는다고. 끊어져요. 그치? 그래서 자꾸 늦는 거야. 동작이 끊어지면 안 돼요. 그치? 계속 준비. 그치? 계속 이어봐요. 공은 세게 안 쳐도 되니까. 어, 끊어진다니까. 어? 계속 이어봐야 돼. 계속 이어. 아니다. 자. 그렇지. 계속 이어져요. 그치? 이어지게. 오케이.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자, 지금 좋아요. 자, 계속 이어지게. 그렇지. 오케이. 그 느낌을 잘 기억을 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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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상대방보다 안 늦으려면, 그렇지. 치면서 움직이는 거야. 치면서. 따, 따. 어, 좋아요. 바로 준비. 그렇지. 봐, 지금도. 들어갔으면 다음에 준비 안 돼. 이렇게 되게 많이 맞아요. 하나, 둘, 하나, 둘인데, 그렇죠. 하나, 둘, 셋, 넷인데, 하나, 둘, 이렇게 많이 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늦는 거야. 알겠죠? 자, 다시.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네, 오케이. 계속 움직여줘요. 하나, 둘, 하나, 둘. 좋았어. 지금 잘했어요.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잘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늦는 거는 공을 치는 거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지, 뭐 준비를 빨리 한다고 해서 준비가 잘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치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아니고 둘 이렇게 치면 무조건 늦어요. 왜냐면 동작이 끊어졌다가 들어가잖아. 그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그렇지. 하나, 둘, 다시. 또 안 움직여요. 또, 또 이렇게. 맞는 거에만 집중하면 안 돼. 하나, 둘, 저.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그런 방법으로 쳐야 늦지 않고 지금처럼 리듬이 살아나는 거예요.